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보겸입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심곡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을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바로 앞에 리모델링된 공원인 복사골 공원이 위치해 있어서 주변에 산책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부천에서 인프라가 가장 잘 되어 있는 신중동과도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정말 수요가 높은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넓은 베란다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네, 전실부터 정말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는 모습인데요. 넓은 전실로 되어 있습니다. 유모차도 충분히 들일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한편으로 신발장도 넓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중문도 집안 전체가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 화이트 프레임으로 깔맞춤을 예쁘게 해드렸어요. 자, 들어오자마자 오른편에 있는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 사이즈, 이 정도면 자녀방으로 넉넉하지 않겠어요? 사이즈 넓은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이 공원view를 살리기 위해서 넓은 창으로 또 내드렸습니다. 개방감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밖에 보면 또 살펴보시겠지만 바닥은 여긴 강마루 되어, 강마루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공용 공간들은 이렇게 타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왼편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 보시면은 샤워 파티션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화이트 우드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톤인데 예쁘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메인 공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거실인데요. 오프닝에서 보셨다시피 바깥쪽에 공원view, 이 녹색이 보이는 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뒤쪽으로도 막힘이 거의 없다 보니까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사천이백이 넘는 것 같거든요. 대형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티비 보시는 거리도 넉넉하게 잘 나오고 소파 자리도 길게 잘 뻗어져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반대편에 있는 티비 아트 월도 고급스럽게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주방을 살펴볼 텐데요. 주방도 사이즈가 진짜 넓게 나와 있어요. 주부분들이 여기서 음식을 하면 정말 기분이 좋아지실 것 같은데요. 식사 자리도 보시게 되시면 일곱 명에서 여덟 명 정도도 넉넉하게 식사를 하실 것 같아요. 명절에 다 같이 모여서 식사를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가스 배관 잘 연결이 되어 있고요. 대형 후드, 그리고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상하부장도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대형 사각 싱크볼에 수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도 비스포크 사 도까지도 들어갈 것 같거든요. 김치 냉장고까지 사용을 하시면은 한편에 붙여서 사용해도 되지만 안쪽으로 너무 좋은 공간이죠. 통베란다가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 충분히 워시타워도 설치가 가능하게끔 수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김치냉장고 이쪽으로 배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환기창이 두 개나 나 있기 때문에 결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베란다입니다.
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두 번째 방과 안방을 살펴볼 텐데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베란다랑 순환되어 있는 창문이 들어가 있는데요. 창문 크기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는 각 방에 전부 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큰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쪽 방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신혼부부들은 이쪽을 드레스룸 꾸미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반대편에 있는 안방을 살펴볼 텐데요. 네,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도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넓은 창문을 이용을 해서 바깥쪽 풍경 정말 잘 보이게 마련을 해드렸고요. 퀸사이즈 침대 두고도 넉넉하게 사이즈 사용 가능합니다. 한쪽으로 장을 붙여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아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있는 부부 욕실을 보여드리면 샤워 공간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죠. 어, 샤워 파티션도 설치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구조를 살펴봤습니다. 여기는 총 타입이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무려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넓은 공간을 사용하게 됩니다. 다른 타입도 다 마찬가지로 이 공원뷰 즐기시기 너무 좋게 잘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부천에서 가장 인기 많은 지역인 신중동과 인접해 있는 심곡동이라는 거, 또 이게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집값 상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요소니까요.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좋은 현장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